잠깐 제 얼굴이 안 보이니까. <laughs> 전 체코에서 온 강여호수아 선교사입니다. 2016년도에 잠시 방문했다가 이제 이번에 건강검진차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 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건강에 대한 염려와 그런 것이 많아가지고 좀 어떤 때로는 이제 무기력한 소망 없는 삶을 살았었는데 또 새롭게 오늘 말씀 통해서 또 이제 부활의 믿음을 또 덧입게 됩니다. 그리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는 방향을 잡게 돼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 체코는 이제 네 가정 있습니다. 저와 이제 신한나 선교사님 가정, 신다윗 선교사 가정, 그리고 박사무엘 선교사 가정, 저희 가정에서 이렇게 네 가정이 있는데, 중요한 또 아브라함 알레시 <laughs> 목자 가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섯 가정이 있는데 다섯 가정이 또 잘 동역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5명이 돌아가면서 주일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. 각자가 말씀을 또 잘 준비해서 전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. 신한나 선교사님, 그리고 신다윗, 그리고 박사무엘, 알레시, 아브라함 알레시, 그리고 저 이렇게 5명이 주일 말씀을 잘 준비하여서 전하고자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기도 제목은 지금 신한나 선교사님이 지난 금요일 날 이제 대장에 이제 종양 같은 것이 한 15cm가 좀 안 좋은 게 있어가지고 수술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수술이 잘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이제 참 빠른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또 이제 성경 읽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선교사 팀하고 이제 알레시 목자, 그리고 다윗 선교사, 그리고 이세들, 모세하고 소망이, 그리고 이제 한 명, 이제 양이 한 명이 참석했는데 다니엘이라고, 그 소망이랑 같은 학교 친구인데 예배도 신실하게 나오고 은혜로 저와 이제 1대1 말씀도 하는 양이 있는데, 그렇게 이제 지금 현재는 5명이 이제 성경을 매주 월요일 날 읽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 또 그릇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다 아시겠지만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우크라이나는 3개 센터가 있습니다. 키이우 센터, 포딜 센터, 그리고 오데사 센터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중에 키이우 센터에서 저희 체코로 4가정이 와 계십니다. 한 자녀들까지 해서 부모님들까지 해서 23분이 와 계신데 이제 목자님들의 기도와 또 지원으로 인해서 지금 잘 안정적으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자녀들은 학교를 다니고 있고요. 우크라이나어로 하는 학교를 다니고 있고 또 1년 이제 난민 비자 유럽에서는 이렇게 지원을 이제 해주고 있어가지고 그 난민 비자를 받고 또 의료보험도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이제 조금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데 계속 기도 지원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들 마음 가운데 두려움, 최근에 이제 더 키우 쪽에서는 이제 물러났다고는 하지만 계속해서 그 지방 도시 돈바스 지역 그쪽을 이제 탈환하고자 이제 격렬하게 이렇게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목자들도 양들도 그런 두려움 가운데 있을 수 있는데 그들에게 이제 믿음을 주실 수 있도록, 그리고 이 전쟁이 속히 끝날 수 있도록 계속 기도 지원이 필요한 가운데 있습니다. 아무튼 저희 가정과 저희 센터를 위한 목자님들의 계속된 기도 지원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는 여호수아 선교사님 너무 이야기를 길어서 <laughs> 오늘 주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가정과 저희 체코 역사 가장 합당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가 이런 부활신앙을 덧입고 체코에서 체코 선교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